안녕하세요. 레트로게임 아카이브입니다. 세가 새턴으로 발매했던 전설적인 슈팅게임 레디언트 실버건이 이제 스위치로 발매를 했는데요. 기념으로 해서 제가 일반판하고 이제 한정판을 구매해봤습니다. 이제 새턴으로 중고 한 이만 엔 정도 하고, 이제 신품은 거의 부르는 게 값인 게임인데 이제 스위치로 좀 저렴하게 나와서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 새턴으로는 실제로 플레이해 본 적은 없고 이제 뒤늦게나마 이제 스위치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이 한정판은 어, 플레이용은 아니고 이제 일반판이 있기 때문에 어, 소장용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레트로 게임을 이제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보통 슈팅 게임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뭐 레디언트 실버건 원작 자체가 너무 비싼 게임이기도 하고 어, 이 스위치 한정판도 이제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 나중에 사면 좀 배 아프니까 좀 미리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네, 한정판 뒷면 이미지가 이제 세가 새턴의 오리지널 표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플레이는 안 해봤지만 이 인 플레이까지 지원하는 것 같고요. 어, 슈팅게임 둘이서 하면 너무 재밌죠. 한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레디언트 실버건 한정판 이미지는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이제 일반판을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판을 개봉을 했더니 근래에는 보기 힘든 매뉴얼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어, 레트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뉴얼 한번 보시는 걸 좋아할 텐데 한번 구입해 보시고 한번 네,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설의 슈팅 게임 레디언트 실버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남기기 전에 한번 두 번 정도 미리 플레이를 해봤는데 트레저 게임답게 난이도는 제법 높은 편입니다. 네, 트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일러스트는 뭐 익숙하죠. 이쁘지는 않지만은 뭐 트레저를 대표하는 이미지라고 생각합니다.
西暦にせんごひゃくにじゅういちねんしちがつじゅうさんにち。あれからいちねんが経とうとしている。船のエネルギー、食料が底をつき始めたため、我々はいやおうなしに地上へ降りなければならなくなった。この宇宙巡洋艦テトラが新型戦闘機さんきを搭載しているとはいえ、今回の帰還が大きな賭けであることに違いはない。正面からの戦闘はできる限り避けねばならぬのだが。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레디언트 실버건은 아주 다양한 공격이 있습니다. 적 기체 방향 그리고 형태에 따라 가지고 그에 맞는 공격을 하는 게 중요하고, 특히 이제 적의 탄환을 이제 칼로 튕기는 것이, 무력화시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조작은 복잡하지만 어, 좀 재미있어요. 레디언트 실버건 제 첫 느낌은 어, 예전 메가시디를 발매했던 게임아치의 실피드라는 슈팅 게임이 있어요. 그 느낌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고, 어, 그리고 레디언트 실버건의 정신적인, 네, 후속편이 있죠. 이카루가. 네, 이카루가의 느낌도 많이 납니다. 네, 제가 얼마 하지 않아가지고 어, 지금 이 보스를 깨고 그 다음 편까지는 가봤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플레이하는 것도 지금 뭐 이 보스를 깨거나 아니면은 다음 판 정도까지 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레디언트 실버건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명작이란 이야기를 제가 너무나 많이 들었었는데요. 오늘 처음 즐겨보니까 그 말이 과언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슈팅 게임을 좋아하신다면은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슈팅 게임 명작 레디언트 실버건 플레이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남기게 됐는데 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좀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명작 게임들이 재발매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